혹시 여러분 오른쪽 다리, 오른쪽 무릎 이쪽이 여러분 뭐 어디가 좀 예전에 다쳤다던가, 뭐 운동을 하다가 뭐 어디가 좀 다쳤다던가 옛날에 오른쪽입니다. 오른쪽 다리 그 무릎 위에서 조금 올라와서 그쪽에 여러분 뭔가 여러분들이 좀 아픈 분들이 있다면 이 시간 하나님께서 그런 분들을 바로 여러분 치료해 주신답니다. 네, 그런 분들을 치료해 주시니까 한번 이따가 혹시 오른쪽에 이 아픔이 있었는데 이렇게 한번 만져보시고 아, 치유받았다 그러면 하나님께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특별히 오늘 우리 저에게 여러분 처음 오신 분들 정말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우리 그 처음 우리 교회 방문하신 분들이 몇 분 계신데 그냥 박수만 일단은 여러분 좀 이따가 여러분 좀 이렇게 환영합니다. 아, 저 목사가 이상한 소리 한다 그러지 마시고 하나님은 치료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네, 여러분 말씀하시는 하나님이고, 그래 오늘 특별히 또 이렇게 좋은 이웃이 와가지고 해서 그런지 하나님께서 그런 은혜도 우리에게 주시네요. 감사의 경험과 감사의 표현은 사람을 사람되게 하는 조건입니다. 그러므로 성경은 범사에 감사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다. 감사하는 삶이 생활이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일진데 감사하는 생활은 우리를 복되게 하는 생활임에 바로 틀림이 없습니다. 더욱이 사람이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다고 하는 건 너무나도 중요하고 귀한 것입니다. 우리 인간은 이 세상에 태어날 때부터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으로, 복으로, 하나님의 복으로 바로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인간은 언제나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을 받음으로써만 살아갈 수 있는 존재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고 그 모든 것을 인간에게 여러분 주시면서 너희들이 여기서 번성하라, 여기서 충만하라, 그 다음에 땅을 다스려라, 정복하라, 이렇게 여러분 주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모든 것을 여러분 받으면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 그런데 이렇게 받으면서 살아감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것은 뭐냐? 그건 한 가지가 있는데 그게 바로 감사하는 삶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울이라고 하는 사도 바울은 믿음이 없는 세대를 향해서, 감사가 없는 세대를 향해서 이렇게 말한 적이 있습니다. 사람들은 하나님을 알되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치도 아니하고 오히려 마음이 허망하여지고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다. 로마서 1장 21절에 감사치도 아니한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하나님을 향하여 감사할 수 있는 사람은 여러분, 내가 하나님의 바로 존재, 하나님으로부터 창조되어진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것을 인정하는 사람들은 언제나 365일 눈을 뜨는 순간서부터 여러분 감사하면서 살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가 왜 감사해야 되느냐? 감사한 만큼 행복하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감사해야 합니다. 요즘 여러분들에게 누군가가 요즘 정말 행복하십니까? 이렇게 물으면 여러분들은 뭐라고 말씀하실 것 같아요? 여러분 정말 행복하십니까? 이렇게 물어보면 지금 나는 행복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불행합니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아마 거의 80에서 90% 될 겁니다. 여러분 포항 지역에 가서 만약에 이런 말하면 큰일 나죠. 정말 여러분 정말 큰 말을 여러분 아픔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미래에 대한 이렇게 요즘 행복하십니까? 그리고 또 미래에 대해서도 마찬가지로 당신은 미래에 대해서 기대를 하고 있습니까? 그러면 그렇게 물어보면 많은 사람들이 그렇지 않다고 대답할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은 말이죠, 우리에게 범사에 감사하라 이렇게 여러분 말씀하고 있거든요. 참 이상하죠, 그렇죠? 우리가 되어지는 세상의 일들을 보게 되면 감사할 것이 여러분 없습니다. 근데 이상하게 하나님은 우리에게 감사하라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왜 감사해야 되는가? 감사는 모든 것을 협력하여 선을 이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행복해지려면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인 이 감사의 바로 여러분 삶을 살아야 합니다. 통계에 의하면 상류층에 있는 사람들, 부자들, 이 부자들이 가난한 사람들보다 정신질환을 더 많이 앓고 있다고 그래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야, 가난하면 더 그럴 것 같지만 그렇지 않답니다. 염려와 걱정으로 잠을 못 이루는 부자들이 너무 많다는 것입니다. 돈도 우리에게 행복을 바로 가져다 주기도 합니다. 근데 그것이 일시적이죠. 그게 여러분 열흘을 못 갑니다. 한번 줘보시죠. 여러분 그러면 여러분들은 그걸 잘 관리를 하지 못합니다. 저 역시도 그래서 하나님 앞에 저는 많은 돈을 달라고 기도해 본 적도 없습니다. 근데 여러분 그때마다 때를 따라서 하나님 주시는 은혜를 가지고 여러분 살아갑니다. 한 번도 제가 다른 사람들에게 꿈을 받은 적이 없습니다. 부자가 되라고 여러분 뭘 좀 달라고 기도해 본 적도 없습니다. 그런데 그때그때마다 우리 교회가 이렇게 조그만 교회 같지만 그래도 저희 교회가 말이죠, 세계 선교를 하는 교회입니다. 여러 군데를 여러분 합니다. 국내 선교도 합니다. 깜짝 놀라요. 여기 오늘도 우리 좋은 이웃이 왔는데 여러분 우리가 이런 일들을 우리 교회가 여러분 종종 말을 하죠. 여러 가지 일들을 많이 하는 교회입니다. 왜 그럴까요? 여러분 감사하는 사람들이 우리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진짜 감사하는 사람들이 우리 교인들에게 좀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감사에 감사를 더해주시는 것을 여러분 보게 됩니다.
탈무드에 바로 보면 이런 말이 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지혜로운 사람은 배우는 사람이고, 가장 강한 사람은 자기를 이기는 사람이고, 가장 행복한 사람은 언제나 감사하며 살아가는 사람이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아는 여러분 인도의 시성이라고 하는 이 타고르가 이런 말도 했습니다. 감사의 분량은 곧 행복의 분량이다. 우리는 감사하는 것만큼 행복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정말 내가 행복한 삶을 살고 싶다면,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날마다 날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런 말을 입에 달고 살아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게 되면 시편 이 163편은 성경에서 감사라는 단어가 가장 많이 나오는 바로 여러분 이 장입니다. 26절까지 되는데 1절에서부터 26절까지 처음서부터 감사하라가 여러분 반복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많이 나오는 것은 여러분 이 시를 쓴 사람이 다윗인데, 다윗은 여러분 이스라엘 왕이거든요. 이 왕인데 가만히 뒤를 돌아보는 인생을 보면서 이 모든 것이 다 여러분 감사해요. 그래서 감사하라, 감사하라, 감사하라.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감사해야 될 가장 큰 이유는 뭔가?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주신 이 구원의 은혜입니다. 이건 여러분 이 세상에서 가장 큰 여러분 뭐죠? 은혜입니다. 이 은혜가 얼마나 큰지 정말 이 세상에서 어떤 것으로도 보답해도 여러분 갚을 길이 없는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인간이 제일 심각한 문제는 죄의 문제고 그 죄로 인한 타락입니다. 그것 때문에 인간은 심판을 바라는 피할 길이 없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인간을 하나님이 구원해 내십니다. 예수를 믿음으로 믿고 믿음으로 입으로 시인하여서 구원에 이르는 길을 바로 하나님께서 열어놓으셨던 것이죠. 이 사실을 믿으면 하나님이 베푸시는 놀라운 구원의 은총을 우리가 누리면서 살게 됩니다. 그러나 여러분 조심할 것은 뭐냐? 성경이 말하는 구원이라는 것은 흔히 예수를 믿어 죄사함 받고 천국 가는 것만을 바로 구원이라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구원은 바로 세 가지를 이야기하는데, 다른 말로 해방, 치유, 회복이라는 말도 여러분 같이 쓸 수 있는 말인데, 자, 성경에서 구원이라는 말은 세 가지를 바로 여러분 이야기하는 겁니다. 세 가지, 어떤 세 가지냐? 첫째는 우리가 바로 살다 보면 질병을 걸릴 수 있습니다. 자, 질병에서 치유를 받는 경우를 구원이다, 해방이다, 이 똑같습니다. 둘째는 고난과 환난, 핍박에서 벗어날 때 구원이라고 하고, 세 번째가 죄에서 해방돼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 역시 이것도 구원이라고, 이거 해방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러기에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 이 세 가지의 바로 여러분 구원을 우리는 체험하면서 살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우리가 특별히 초청하신 여기 여러분 좋은 이웃은 예수님께서 그런 말씀하셨습니다. 태어날 때부터 이 땅에 말하자면 장애를 가지고 태어나는 사람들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근데 그분들은 그럼 왜 그런 장애를 가지고 여러분 태어나게 하실까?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서 그렇게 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건 하나님께서 하실 일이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그럴 수가 있습니까? 이렇게 여러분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따가 아마 우리 자매들한테 우리가 간증을 듣게 될 텐데, 이분들이 하나님께서 그동안 어떤 삶을 살게 하셨고 또 어떤 마음을 가지고 내가 이런 찬양 사역하면서 한번 듣게 되면은 정말 아 그렇구나, 아 그렇네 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아마 알게 되리라 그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여러분, 여러분들 중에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예수 믿기 전에, 주님을 바라로 만나기 전에, 그리고 여러분 예수를 바라로 믿는다고 하는 신학교 시절 때도 보더라도 제가 온전하게 여기 서 있는 이 목사도 말이죠, 술을 엄청나게 마셨습니다. 제가 전도사 시절 때 여러분 술을 참 많이 마셨습니다. 여러분 깜짝 놀랄 거예요. 여러분 오늘 처음 오신 분들 보면, 아, 목사가 술을 먹고 전도사가 술을 먹나? 여러분 저 술을 잘 먹었습니다. 여러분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제가 80년대 학번인데 여러분 정말 국가가 정말 여러분 너무너무 여러분 이 혼란의 그런 시대에 살았어요. 그런 시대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농촌에서 여러분 대농을 하는 집에서 여러분 자랐습니다. 저희 집에는 없는 술이 없습니다. 저희 어머니가 온갖 종류의 술을 다 만들어놨어요. 그래서 여러분 술이라는 술은 다 마셔봤습니다. 아주 이제 초등학교 다닐 때부터. 예, 초등학교 다닐 때부터. 여러분, 왜냐하면 저희 집에 육식을 좋아해서 저희 아버님이 항상 고기를 먹고 난 다음에 다 술을 여러분 다 줬어요. 그러면 의무적으로 술을 다 마셔야 돼요. 왜 마셔야 되느냐? 소화제로 마시는 것이고, <laughs> 또 여러분 고기를 먹다 보면은 여러분 입이 어떻게 돼요? 텁텁해요. 그렇죠? 근데 여러분 요거 한 잔 마시면 아주 말끔해집니다. 여러분 정말 말끔해집니다. 특별히 여러분 요 포도 머루, 다래 이런 거로 다 만든, 그 다음에 국화, 여러분 이런 술을 마시게 되면 아주 향기가 좋습니다. 자, 이게 버릇이 돼가지고 신학교에 들어가가지고도 역시 이게 난 끊으려고 그랬어요. 끊으려고 다시. <laughs> 근데 잘 안 되더라고요. 잘 안 됐어요. 그래서 술을 여러분 마시다가 어느 날 하나님께서 저에게 다가오셔서 말씀을 걸기 시작했습니다. 아니, 너는 전도사가 그래 너 맨날 여기 올라가서 다른 사람한테는 술 먹지 말라고, 술 취하지 말라고 너 설교를 하면서 어째 너는 그래 술을 그렇게 좋아하니? 그래서 아, 이 술을 끊기는 끊어야 되겠는데요. 아, 참 이게 잘 안 되네요. 이게 어려서부터 이 입맛에 인이 배겨가지고요. 별 제가 여러분 핑계를 다 댔어요. 그런데 그러면 안 돼, 이제. 그러면 안 돼. 여러분, 그러면 안 된다고 하는 그 말씀을 듣는 순간에 여러분 저는 이제 딱 정리를 했어요.
할렐루야. <laughs> 술 먹는 사람 내 심리를 알아요. 왜 술을 바로 먹는지 그게 이해가 돼요. 그래서 여러분, 그렇다고 여러분 우리 교인들이 술 먹으라는 게 아닙니다. 안 됩니다. 왜냐? 우리는 성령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령의 전이다. 이렇게 여러분 말씀하고 있습니다. 몰랐을 땐 여러분 그랬던 거지. 철없을 때는. 어쨌든 과거를 여러분 돌아보십시오. 예수 믿기 전에 여러분들의 모습은 어땠는가? 아마 기가 막힌 모습들이 많죠? 제가 여러분 이렇게 하듯이 여러분들도 만약 그랬을 겁니다. 그런데 바로 여러분 하나님 우리를 그런 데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어요. 그런 데서 여러분 해방시켜 주셔가지고 여러분 제가 목사가 됐습니다. 하나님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모릅니다. 여러분 국가적인 구원도 있습니다. 우리나라 여러분 여러 번 있었습니다. 그 대표적인 게 6.25 바로 여러분 이 한국전쟁이죠. 자, 이 한국전쟁에서 우리가 바로 여러분 힘이 있어가지고 능력에서 전쟁에서 여러분 해방된 게 아닙니다. 그것뿐인가요? 더 많습니다. 너무너무 많습니다. 하박국 선지자는 그는 뭐라고 말했냐면 나는 여호와를 인하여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을 인하여 기뻐하리로다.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이 하사 나로 나의 높은 곳에 다니게 하시리로다. 이런 표현이 있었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위해서 즐거워하고 나를 구원해 주신 죄악과 죄로부터 또 내가 악한 바로 여러분 삶으로부터 완전히 나를 구해 주신 그분을 바로 인해서 나는 기뻐하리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욥이라고 하는 사람은 뭐랬냐? 욥기 1장 20절을 보게 되니까 주신 것도 여호와시요 취하신 자도 여호와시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을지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 속에서 하나님이 여러분 주시는 거 있습니다. 그런데 잘 말을 안 들 경우는 살짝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살짝 건드릴 수도 있습니다. 왕창 건드리면 큰일 납니다. 살짝 건드려야 돼요. 그래서 저도 제 인생에서 살짝 건드려서 여러분 제가 죽다가 살아났습니다. 저는 여러분 하나님 앞에 제가 죽다가 살아난 바로 목사인데 무식하게 여러분 기도를 했습니다. 하나님 나 종으로 사용해 드리려면 1년 동안 아프게 해주세요. 와, 진짜 말이죠. 이 기도를 들으셨어요. 너무 교만하게 여러분 기도했습니다. 그래서 정말 여러분 제가 11개월 동안이나 거의 1년 동안이죠. 11개월 동안 여러분 하루에 약을 말이죠. 한 움큼씩 여러분 먹었습니다. 정확하게 여러분 11개월 며칠 먹었어요. 거의 1년을 여러분 먹었어요. 죽다 살아나니까 사람이 겸손해집시다. 이렇게 요 정도로 되는 거예요. 근데 요 정도뿐이 안 됐습니다. 요 정도뿐이 여러분 겸손하지 못합니다. 제가 얼마나 직선적인 사람인지 모릅니다. 그런데 그래도 점점 점점 주님의 모습을 닮아가기 위해서 아주 애를 했습니다. 여러분, 나를 구원해 주신 것이 이게 첫 번째 우리가 감사해야 될 일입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오늘 보게 되면 땅을 기업으로 주셨음을 감사했습니다. 21절에 보게 되니까 자, 땅을 기업으로 주시니 감사하라 그랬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실 땅이 없었던 민족입니다. 이들은 유목민.
그래서 그들에게 여러분 가장 소원이 뭐냐? 땅을 주신다는 것이었어요. 그래서 오늘날 이스라엘 여러분 살고 있는 그 지역에 여러분 그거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공짜로 준 거예요, 그거. 그래서 여러분 얼마나 소중하게 생각하는지 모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들에게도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뭘 주셨느냐? 그럼 우리에게 삶을 주셨어요. 삶이라고 하는 거. 이 삶은 아름답고 귀한 것입니다. 가치 있고 아름답고 복되고 즐거운 삶을 살라고 귀한 바로 영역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이 바로 땅이라고 하는 것은 나에게 가장 소중한 것을 주셨다고 하는 의미입니다. 마태복음 5장에 보게 되면 5절에서 예수님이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땅이라는 건 여러분 모든 사람들이 가장 소중히 여기는 거예요. 시편 37편을 읽다 보니까 거기 악한 자들은 언젠가나 뿌리채 뽑고 말지만 주님을 기다리는 사람 반드시 땅을 물려받을 것이다. 겸손한 사람이 오히려 땅을 차지하게 될 것이다. 또 주께서 베푸시는 복을 받은 사람은 땅을 차지하게 되지만 주께서 저주하신 자들은 영원히 추방될 것이다. 의인은 땅을 차지하고 언제나 거기서 살 것이다. 주님을 기다리며 주의 법들을 지켜라. 주께서 너희를 높여주시어 땅을 차지하게 하실 것이니 악인들이 뿌리채 뽑히는 꼴을 네가 보게 될 것이다. 항상 의인들에게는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는 언제나 바로 땅을 주신다. 여러분 가장 소중한 것을 주신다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여러분 다윗이 오늘 너무나도 하나님께 감사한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이런 감사의 삶이 분명히 여러분들에게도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비천한 데서 기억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한다. 23절에 보니까 자, 비천한 데서 기억해 주신 일에 감사하라 했습니다. 그리고 아울러 대적에게서 건져주신 일을 감사하라. 자, 이스라엘 민족이 애굽의 노예에서 고통당할 때 하나님은 그들을 기억해 주시고 마음에 두셔서 그들의 신음소리를 들으시고 430년 동안 남의 나라에 종살이하던 바로 이 민족을 바로 구해 주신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가나안 땅, 지금에 살고 있는 그 땅에서 여러분 살고 있을 때도 얼마나 외세의 침입이 많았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그럴 때마다 하나님께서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로 지켜주셨고 아예 전쟁을 통해 가지고 여러분 없는 땅도 여러분 또 하나님 확대시켜 주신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자, 이게 바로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비천한 데서 우리를 바로 여러분 기억하시고 또 대적에게서 구해 주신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께서 죄와 사망의 흑암의 권세에서 여러분 비참하고 초라한 바로 인생을 살아가는 우리를 기억해 주셔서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마음을 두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대속의 제물로 삼으셔서 우리를 바로 구원해 주신 것, 바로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큰 은혜인지 모릅니다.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그 아들 안에서 곧 속죄함을 얻었다. 골로새서 1장 13절과 14절에 나오는 여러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말이죠, 여러분들이 지금 얼마나 잘 속아 넘어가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우리의 말에 여러분, 적은 말에 여러분, 북한이 아니라 뭐죠? 나요, 나. 그 다음에 세상이요. 그 다음에 바로 마귀입니다. 이 세 가지를 바로 다 이기면 여러분 가장 바로 뭐죠? 강력한 사람이에요. 이 세 가지를 바로 다 이길 수 있는 사람은 세상에 아무도 없습니다. 그래서 성령 하나님은 오늘 우리들에게 내가 너와 영원히 함께하며 너희들이 갈 길을 인도하고 장래에 무슨 일이 일어날 걸 알려주고 여러분 모든 것들을 가르쳐서 그래서 여러분 이 세 가지로부터 완전히 우리를 해방시켜 주시겠다 그렇게 약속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얼마나 여러분 비천한 사람인지 알 수 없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 비천한 사람들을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에게 크신 바라를 은혜를 바로 베풀어 주신다는 거예요. 자, 한 절망적인 부부가 있었는데 남편은 성병으로 앓고 있었고 아내는 폐결핵입니다. 네 아들이 있었는데 모두 바로 폐결핵에 걸렸었어요. 뼈만 앙상하게 남아있었는데 가족들이 무슨 마치 이 방부제로 처리된 미라 같았다는 거예요. 자, 설상가상으로 아내는 다섯 번째 아이를 바로 임신했습니다. 도무지 희망이 보이지 않고 여러분 얼마나 여러분 이게 어렵겠어요? 자, 이웃 사람들이 이 부인을 향해서 말합니다. 빨리 낙태 수술을 하라. 아이에게까지 불행을 전수하지 말라. 그러나 그 여인은 내게 생명을 빼앗을 권리가 없다고 그래서 그러면서 거절합니다. 이 불행한 환경에서 태어난 다섯 번째 아이가 바로 위대한 음악가들 중에 하나인 베토벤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은 이런 비천한 걸 보이지만 그러나 인간을 버리시는 그런 분이 아닙니다. 비천한 우리를 기억하셔서 고통의 바로 여러분 대적에서 건져주시고 우리를 축복하시는 것이 바로 하나님입니다. 여러분, 우리나라는 하나님께 감사해야 될 일이 너무너무 많은 나라입니다. 우리가 조선 말기를 보십시오. 지금의 여러분 말이요, 조선의 열강들이 지금 우리나라를 지금 이렇게 지금 침범하는 상황과 똑같습니다. 옛날에 바로 그 19세기의 그 상황과 오늘 우리의 바로 상황은 아주 똑같아요. 그런데도 여전히 하나님은 우리나라를 여러분요 지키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얼마나 불쌍한 나라인지 아시죠? 이 불쌍한 나라, 여러분, 이 수천 년 동안 내려오는 이 신분제를 타파하고 서당에서 겨우 의존해서 교육을 바로 했던, 그러나 교육제도를 개혁하고 수많은 학교가 세워지고 인재를 배출합니다. 여러분, 연세대학교, 우리 다음에 이화여자대학교, 여러분 숭실대학교, 명지대학교, 여러분 이 대학뿐만 이런 모든 대학은 바로 여러분 다 이게 누가 세운 겁니까? 선교사들이 바로 오셔가지고 세워서 교육을 통해서 문명을 바로 이걸 알게 해줍니다. 여러분, 문명 퇴치에 앞장섰던 분들이 바로 그런 분들이죠. 자, 해방된 후에는 1950년도만 해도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나라가 바로 대한민국이었습니다. 그때 당시 우리나라의 1인당 GNP는 50불입니다. 50불. 그때 필리핀은 얼마나 되느냐? 필리핀은 바로 700불이에요. 아시아에서 여러분 제일 살기 좋은 나라가 바로 여러분 필리핀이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지금은 어떻게 됐습니까? 세계 열강들과 경쟁을 하는 국가가 된 것이 얼마나 여러분이 감사한 것인가요? 너무나도 여러분 감사한 일 아닙니까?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제가 말합니다. 시편 기자는 모든 육체에게 식물을 주셨음을 감사하라 그랬습니다. 자, 일용할 양식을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고 하는 것이죠. 모든 육체, 곧 생명을 가진 모든 것들을 살아가도록 양육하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라고 하는 것이죠. 자, 하나님이 주시는 양식으로 살아가지 않은 사람은 이 세상에 아무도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모든 먹거리를 여기 보게 되면 이렇게 풍성한 모든 것들은 하나님께서 때를 따라 이런 비를 주신 것이고, 그때그때마다 바로 여러분 환경을 바로 조성해 주셔가지고 우리가 바로 이런 풍성한, 특별히 올해는 우리나라에 여러분 태풍도 다 지나가게 하셨어요. 정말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근데 이제 여러분 이 포항에 바로 여러분 이런 아픔을 바로 경험하게 돼서 정말 가슴 아픕니다. 근데 이 포항에 여러분 이 문제가 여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다시 또 땅을 흔드신다고 그러셔서 너무나도 여러분 지금 마음이 아파요. 제가 다시금 하나님이 흔드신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날마다 기도하고 있는, 금식하며 기도하는 이유가 여러분 우리 대한민국을 바로 흔드신다는 거예요. 그러니 얼마나 마음이 아픕니까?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같이 기도하자 이래서 여러분 기도하는데, 또 이 여러분들이 오늘 처음 교회에 오신 분들, 여러분들이 헌금을 하신 분들 다 이것도 여러분 우리가 아픔을 나누는 그 포항 지역으로 여러분 다 보내드릴 겁니다. 하나님은 바로 우리들에게 이렇게 먹거리를 바로 허락하신 하나님, 일용할 양식을 바로 주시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의 육체만이 아니라 여러분 우리의 영혼에도 복을 주시는 분입니다. 시편 23편을 보게 되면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그러면서 내 영혼을 소생시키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푸른 초장, 여러분 쉴만한 물가, 이것은 하나님이 우리의 목자로서 육신의 만족을 채워주는 분임을 바라보며 언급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영혼을 소생시킨다고 하는 것은 여러분 이건 뭐죠? 우리의 인간은 영과 혼과 육으로 되어 있는데 여러분 육적인 것만이 아니라 영과 혼 모든 것들을 바로 여러분 뭐죠? 완벽하게 하나님의 원래 만드셨던 그 창조의 원래 모습, 우리가 다스리고 다른 사람들을 돌보고 사랑하고 여러분 한 형제로 살았던 그 모습대로 바로 우리를 바로 다시금 소생케 다시 만들어주신다는 거예요. 얼마나 아름다운 하나님이세요. 얼마나 능력이 많으신 하나님이십니까? 자, 이제 감사하는 사람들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는 사람의 본분입니다. 성숙해지는 사람만이 감사할 수 있습니다. 불평하는 사람은 맨날 그 자리입니다. 영적으로 퇴보합니다. 다른 사람에게도 나쁜 영향을 미칩니다. 따라서 지혜로운 사람은 일상에서 감사의 조건을 발견하며 살아갑니다. 평범한 것에서 감사의 조건을 발견하는 것이 진짜 신앙인입니다. 이 세상에서 우리가 누리는 어떤 것도, 당연히 주어진 것은 단 것도 없습니다. 모두 하나님의 은총이고 하나님의 공짜로 주는 선물입니다.
이제 기적을 베풀어 주신 것도 감사하지만 평범한 바로 여러분 삶에 살게 하신 것도 감사해야 되고, 없어서도 우리가 감사해야 되는 것이고, 병들어도 감사하고, 시험에 떨어져도 감사하고, 기대의 응답이 더뎌도 감사하고, 여러분 다 여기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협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당장 내 앞에서 여러분 이렇게 되어지지 않는다고 해서 불평과 불만의 삶을 살지 말고 감사해 보십시오. 그러면 그렇게 불평하는 삶이 반드시 협력하여 선을 이루도록 그렇게 해주실 것입니다. 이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에 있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을 간절히 바랍니다. 자, 이제 진짜 오늘 하나님께서 이분들을 통해서 어떤 감사를 바로 여러분 삶을 살고 있는지, 하나님께서 이분들을 통해서 행하신 일들이 무엇인지 여러분 그것을 우리가 들어보고 찬양으로 하나님께 같이 영광을 돌리겠습니다. 자, 앞으로 우리 좋은 이웃 자매님들 또 우리 나오시죠.
나 더욱 주 사랑하리 나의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당신의 뜻 이루어 주옵소서. 나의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당신의 길 가게 하소서.
나 같은 사람도 사랑하시나요? 너무 크고 아름다운 그 사랑, 그 사랑 내 맘 넘치니 나 더욱 주 사랑하리. 나의 하나님 계신 하나님, 당신의 뜻 이루어 주옵소서. 나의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당신의 길 가게 하소서. 나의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당신의 뜻 이루어 주옵소서. 나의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당신의 길 가게 하소서.
당신의 길 가게 하소서.